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총 한 개동 십삼 층 건물에 삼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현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십삼 층에 십 층이 특가로 나와 있습니다. 로얄층을 특가 세대로 저층보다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입주금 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고요. 분양가는 이억 칠천구백만 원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중반대 분양가에 스물여섯 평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 흔치 않은데 어, 여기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인테리어 구조 뭐 하나 빠짐없이 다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현관부터 같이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 모습인데, 어, 신발장 꽤나 넉넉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로 총 여덟 칸 준비되어 있고 매립 선반도 깊숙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 벽면도 보시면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일괄 수동 스위치 모습도 보이네요. 안쪽으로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거실 폭 약 삼 점 오 미터 정도 사용하는 꽤나 넓은 폭의 거실이고요. 어, 여기 거실 인테리어가 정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바닥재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해 두었고요. 소파 자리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넉넉합니다. 지금 한 육 인용 소파 배치해 뒀는데도 공간이 남을 만큼 정말 넓고, 여기 천장도 보시면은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메인등 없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멋스럽게 시공해 놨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트월 쪽도 보시면은 지금 고급스럽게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잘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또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막힌 게 전혀 없는데 지금 칠 층 올라와 있습니다. 칠 층에도 막힘이 전혀 없는데 어, 십 층 가면은 개방감 정말 뛰어날 것 같죠. 그리고 방향이 또 남향이다 보니까 해가 거실 끝까지 정말 잘 들어오는 모습 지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멋진 거실 같이 둘러보았고요. 맞은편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주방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를 하고 있고요. 아일랜드 높이도 낮춰놨기 때문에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높이 맞춰두었습니다. 안쪽에 이제 조리대 공간 지금 매우 넉넉하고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이제 또 여유로운 조리대 공간과 사각 대형 싱크볼 채택했고요. 디귿자형 주방답게, 어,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삼 단 냉장고 깔끔하게 빌트인 할 수 있는 자리 되어 있고요. 냉장고 두 대 있으신 분들 두 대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이쪽에도 넉넉하게 있고 밥솥 자리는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까지 같이 둘러보았고요. 안쪽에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 사이즈 삼 점 일 미터, 삼 점 이 미터 사용하게 되는, 네, 지금 더블 침대 두었는데, 어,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한쪽에 붙박이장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침대 앞쪽으로 빼신 다음에 화장대까지 충분히 두실 수 있고, 어, 부부욕실도 있는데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네요. 부부욕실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뭐 여러 수납 공간과 세면대 선반, 그리고 양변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안방 맞은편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네, 중간방 사이즈도 정말 잘 나와 있는데 삼 미터, 이 점 구 미터 사용하는 정말 넓은 중간방입니다. 또 중간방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다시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니까 자녀분들 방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고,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어떤 가구로 어떻게 배치하셔도 어, 여유로울 것 같은 그런 중간방이었고요. 거실 다시 지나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작은 방인데 이 점 칠 미터, 이 점 육 미터 사용하시게 됩니다. 사이즈가 방 세 개 모두 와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저 같은 성인 자녀분이 가구 삼 종 세트 두고 쓰기에 정말 부족함 없는 사이즈고요. 베란다도 있기 때문에 뭐 드레스룸으로 널찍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다시피 샤워 파티션, 어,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어서 밖으로 물튀김 덜 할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있으니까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요런 검정색 포인트들이 곳곳에 있는데, 어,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수납 공간도 거울 수납장으로 매우 넉넉하게 준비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같이 둘러보았는데, 여기는 고층 특가 세대가 있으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둘러 주셨으면 좋겠고요. 실입주금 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또 남향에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이 집이 딱일 것 같습니다. 네, 숭의동에서 가장 좋은 집 오늘 같이 둘러보았고요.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